사랑하는 신편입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입학을 설레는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국내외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께서도 많은 걱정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만 여러분의 열정 앞에 곧 물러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친애하는 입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대한민국 최대 최고의 원격교육대학이자 대한민국 평생교육의 요람인 한국방송통신대학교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개교 이래로 대한민국 유수의 인재를 배출하여 왔습니다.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사회 저명 리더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이 나라를 지탱하는 칠십일만 명의 동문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입학생 여러분, 먼저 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대학을 통해서 자신과 사회를 변화시킨 많은 선배들과 같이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우리 대학에 지원한 여러분 모두에게 찬사를 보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평소에 익숙하지 않았던 양의 학업이 시작될 것이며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어려움이 가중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선배들은 첫 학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첫 학기를 성공적으로 마치는 것입니다. 출석 수업 날짜를 놓칠 수도 있고 미처 준비가 덜 된 상황에서 기말고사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시험의 결과에 속상해 할 수도 있고 학우들 간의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입학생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이 여러분 앞을 막아서더라도 자신이 꿈꿔온 가능성을 믿고 계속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심리학자 엔젤라 더크워스는 수많은 사례 연구를 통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릿이라고 하는 열정과 끈기가 있음을 분석하였습니다. 사람의 성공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공부를 향한 초심을 기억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입학생 여러분, 우리 대학의 슬로건은 내 인생을 바꾼 대학입니다. 올해만 해도 팔십육 세로 졸업하는 최고령 만학도의 동문도 있고 열세 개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한 서로 다른 전공의 학부와 대학원 과정을 동시 졸업하는 동문 등 상상하기 어려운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여러분들의 주위에는 많이 있습니다. 이 놀라운 분들의 모두는 달라지지 않는 하나의 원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릿이라고 하는 열정입니다. 열정과 끈기를 최소한 일 년이라도 지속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일 년의 도전을 무사히 마친다면 어떤 어려운 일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여러분의 내면에서 솟아날 것이고 학업에 대한 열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와 교직원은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방송대학에서의 공부가 힘들고 외로운 것이 아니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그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공부의 시간을 담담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입학생 여러분, 이제 봄입니다. 봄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제이의 삶을 설계하는 또 다른 여정의 출발점입니다. 봄은 매화꽃 향기로부터 시작합니다. 겨울 추위가 깊을수록 봄을 예고하는 매화꽃 향기는 짙습니다. 입학생 여러분, 제각각 사연은 다르지만 제이의 인생을 그려가는 출발선상에선 지금이 어느 때보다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결승선에 설 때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순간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자신의 여건에 맞는 면밀한 학습 계획을 수립하여 오늘의 각오와 열정으로 도전을 계속해 나가면 우리 사이의 소중한 인재로 거듭 태어날 것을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방송대학 입학을 뜨겁게 축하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